넛맥 타이거맛 쿠키님이 도착하셨다.
길을 열어라. 내가 대치하겠다.
저 녀석이 대장인가? 기세가 칼날 같습니다.
소울잼이 안 보이는 걸 보면 버닝 스파이스 쿠키는 아닌데 말이다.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담지 말아라, 도둑아. 모두 들어라! 위대한 버닝 스파이스 쿠키님의 힘을 훔쳐간 도둑이 바로 저놈이다! 단단히 에워싸고 빈틈을 주지 말아라! 그분이 도착하실 때까지 도망가게 둬서는 안 된다. 알겠? 예! 넛맥 타이거맛 쿠키님!
아까부터 도둑, 도둑. 듣는 도둑 짜증나게 하는군.
이번엔 좀 신경 써서 싸울 준비를 해야겠다. 스모크 치즈맛 쿠키. 빈틈을 만들 수 있겠느냐?
물리적으로 말입니까? 감정적으로 말입니까?
네가 잘하는 쪽으로.
맡겨만 주시지요. 저것들에게 누가 진짜 도둑인지 명명백백히 밝힐 준비나 하십시오.